전부 다 무명에서 온다 했는데 그런 사람들은 명 아닙니까? 그런 성인들은 예.
그러니까 무명을, 무명을 거부하시면 안 되고요. 에고, 어, 무명이 없으면 현상계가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들 또 공부를 한다는 얘기는 뭘 지우고 있을까요? 계속. 소크라테스가 공부를 거기 가서 더 한다.
다른 데 가서 한 아니 그 이야기가 아니고 이 저 지구로 온 성인 예 이렇게 네 부처님 같은 분은 무명이 무명 행식일이 나간 게 아니고 명의 명으로 해갖고 쭉 온 거야.
예, 다른 데 가서 더 한다는, 예. 예.
자기가 도솔천에서 어디로 가겠다고 아, 내, 알고 내려왔었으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명이 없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도 우리가 무명이 없는 게 아니지만 참나의 뜻대로 살면 밝음으로 살잖아요.
예, 무명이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무명을 부정하지 마시고 무명이 있어야 우리 에고가 존재하기 때문에 에고를 통해 또 명을 표현하는 거고.
아, 무명이 있어야, 아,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무명과 에고는 동급, 무, 에고가 돌아가는 원리거든요.
예, 예.
무명이 참나를 가려줘야 에고가 존재해요. 그렇죠?
음,
우리가 만약에 에고가 조립, 자립할 수가 없겠죠. 무명이 없다면. 그러니까 무명이 다른 게 아니고요. 불경에도 보면 무명의 실체가 없어요. 무명을 없앤다고 하는데 무명의 실체가 없어요. 뭐냐면 참나가 에고를 놔, 놔, 놔뒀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참나가 에고를 놔두는 힘을 무명이라고 합니다.
음,
왜 내가 에고가 생겨서 이렇게 무지랑 아집 속에서 헤매고 있나? 뭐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나는 무명이요. 뭔가 어둠이 참나랑 나 사이를 갈라놨다.
예.
근데 그 갈라놓은 힘이 대승에서 보면 그대로 참나랑 에고가 둘이 아니단 사상에서 무명도 본래 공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냥 작용이에요. 에고를 유지시켜주는 작용을 무명이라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무명을 전혀 배운 적이 없으니까 아까 선생님 말씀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그렇게, 그렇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이게 대승 사상이에요.
예.
법공이라고 하는 마음법을 만들어내는 게 무명인데 법이 공하면 무명도 공하겠죠.
예, 예, 예.
그래서 대승의 논리에 가면 무명이 본이다 이런 말을 그냥 하는 이유가요. 무명이 실체, 무명도 실체가 없거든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거는 참나, 참나의 작용일 뿐이라는 얘기는 무명 또한 참나의 작용이기 때문에요. 번뇌를 일으키는 거, 에고를 만들어내는 거, 나와 남을 갈라놓는 거, 이 모든 걸 만들어내는 힘이 무명인데 참나랑 무명이 둘이면은 안 되겠죠.
그런 법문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아까 선생님 말씀이 이해가 안, 오, 안 왔었어요.
<laughs> 예, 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오온이 공하다는 얘기는 무명이 공하다는 얘기라 반야심경에 나옵니다. 이게. 거기 보면 무명도 없고 뭐도 없고 다 없다는 그게 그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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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명도 공하고 행 십이연기가 다 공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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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놓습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십이연기가 본래 참나의 작용이다라는 말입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반야심 저, 저 둘이 뭐하고 <laughs> 반야심경을 정확히 이해하시면 무명, 그 거기는 무명도 공하고 뭐 십이연기도 사성제도 공하고, 그러니까 고집멸도를 갖다가 따지면 소승이고요. 우리는 고고, 집, 이게 욕망 때문에 생긴 일이고 욕망을 없애서 열반에 들어가야 되고 그러려면 팔정도를 해야만 된다라는 거를 무고집, 무사, 고집멸도 해버리는 겁니다. 반야심경은. 이건 엄청난 사상의 전환이에요. 고집멸도가 본래 없다 하고 시작합니다. 대승은. 예. 결국 없는 건 아니죠. 실제로는 돌아가지만 그것들이 본질적으로는 참나랑 둘이 아니다라고 접근해버립니다. 이거 반야심경 하나 이해하시면요. 거기에 대승이 제일 정수를 싹 써놨기 때문에 그게 베이스에 안 깔리면 반야심경 강의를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참 대중화하기 힘든 부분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공, 이거 이제 그 맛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알아가는 거라 이, 이 문화가, 이 영적인 문화가 세계에 퍼지려면요. 다 쉽게 체험하실 수 있는 방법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왕이면 더 쉬운 방식으로 계속 연구하는 겁니다. 모를 사람도 체험시킬 방법이 나와야 체험을 해야 재밌으니까. 제법무아 설명하시는데 대승이랑 소승 차이가 없다. 소승에서 이미 제법무아라고 하지 않았느냐. 만법이 무아다. 실체가 없다. 그러니까 대승의 법공이랑 같지 않냐. 완전히 다른 얘기인데 모르시더라고요. 두 개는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소승에서 제법무아라는 거는 색수상행식의 만법이 다 무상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 실, 실체가 없다는, 고정되지 않고 무상하게 계속 변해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대승에서의 제법무아는 만법이 다 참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독자적인 나가 있는 게 아니고 다 참나의 작용일 뿐이다. 색수상행식 다 공하다. 실체가 없다 얘기는요. 참나의 작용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법공을 이해하시는 분을 제가 잘 못 봤어요. 교수님 중에도 잘 못, 뭐 누구도 개념으로만 법공이 뭡니까? 그럼 다 그냥 똑같은 얘기를 해요. 만법은 독자적인 실체가 없다는 사상이다. 그럼 그 얘기를 딱 하고 끝나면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쪼개면 뭐 이렇게 분해된다든가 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쪼개면 본래 뭐 공하다든가 그 마음법이 무상하게 다 이렇게 모여서 이 우리가 컵 하지만 컵 하나도 여러 요소가 모여서 됐지 컵이라는 게 영원할 수 없지 않느냐 자꾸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법공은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법공은요, 이게 참나 없이 독자적으로 어떤 법도 존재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마음 일체 유심이지 심 밖에 어떤 심의 무물, 마음 밖에 물건이 없다. 마음에서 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듣고 하시는 모든 거는 여러분의 마음의 작용이다. 그러니까 내 참나만이 실존이지 나머지는 다 참나의 작용이기 때문에 내 참나만이 진정한 실체고 나머지는 참나에 의존해서 존재하는 존재일 뿐이다. 이거를 아시는 게 이제 법공이에요. 그래서 법공을 보통 어디 가도 다 그렇게 설명하세요. 저도 그렇게 수업 들었고 그런데 참나 체험이 있으셔야 이제 법공에 대해서 완전히 인식이 바뀌는 거예요. 그 얘기가 아니구나. 반야심경의 색즉시공은 이 얘기인데 갑자기 색즉시공을 아인슈타인이 증명했다. E는 엠씨의 자승. 그러면 그거는요, 허공이라는 내 마음의 실체가 참나가 아니고 내 마음의 대상인 허공이라는 거랑 내 마음의 대상인 또 다른 물고, 물질이라는 거랑 관계를 얘기한 것뿐이죠. 색이 공해지고, 그러니까 이거, 이게 쪼개지면 다시 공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색이 됐다가 하는 거는요, 다 지금 마음의 대상 얘기 아닙니까? 참나가 지금 전혀 드러나지 않죠. 고승이, 고승들도 그렇게 설명해요. 참나랑 이거랑 둘이 아니라는 식으로 이 색이 본래 공하다, 참나랑 둘이 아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 색이 쪼개면은 에너지고 에너지가 다시 뭉치면 색이 되니까 색즉시공이 과학적으로 증명됐다. 과학은 조금 더 증명한 적이 없어요. 색즉시공은. 과학자들이 알 수 있는 세계가 아니에요. 법공은. 과학자들은 만법이 실체라고 보고 연구하고 있는 거고, 이 철학자는 만법이 본래 실체가 없다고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것들 모두 실체가 없다. 참나의 작용이다. 이 말을 과학자가 하실 수 있으면 그분은 법공을 이해하신 거예요.
그럼 철학자는 없다. 이쪽은 과학자는 있다.
객관적으로 있다고 생각하고 접근하는데 요즘 이제 과학을 자꾸 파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의심이 들죠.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있는 걸까 하는 의심을 하시는 거지만 참나를 못 찾는 한에는 그게 의심이지 딱 떨어지게 뭔 말이 나오려면 참나를 아신 분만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미 그분은 과학자이면서 철학자가 되신 거죠. 아셨기 때문에. 법공을 아셨다는. 그러니까 전 세계 아무리 위대한 과학자라고 해도 법공을 아느냐는 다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모르니까 스티븐 호킹이 자꾸 우주에 신이 없다든가 우주에 있는 물리법칙 말고는 없다든가 도덕법칙은 없다든가 인과를 자꾸 부정하는 겁니다. 육바라밀 이렇게 선악을 자꾸 부정하는 소리를 계속해요. 인류 과학자가. 모르니까 그 말이에요. 법공도 모를 뿐더러 법공 다음 단계가 있죠. 제가 제시하는 우주에는 선과 악이 엄연하게 돌아간다는 아공도 모르고 법공도 모르고 그 다음에 육바라밀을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른다면 이것 때문에 아, 그분은 과학자지 철학자는 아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요 얘기까지 하실 수 있었을 때 과학자이면서 철학자가 되신 거예요. 그 과학자가 아, 우주는 신이 우주를 굴리고 있고 신이 원하는 거 선과 악이고 이게 엄정이 있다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제가 아는 과학자 중에서 이런 유사한 얘기를 하는 분은 아인슈타인이 유사하게 하더라고요. 과학을 다 해놓고도 뭐라고 했냐면 내가 과학을 연구한 거 나는 오로지 신의 뜻이 알고 싶었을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인간 사회를 분석하는데 이런 선과 악을 가지고 분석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글을 하나 제가 아인슈타인이 쓴 유명한 글이 있어요. 왜 사회주의 인간인데 그게 우리가 말하는 공산주의가 아니고요. 인, 자기는 그 말을 그 글에 보면 이게 나와요. 나는 실험실에서 하는 과학엔 자신 있지만 인간을 연구한다는 건 전혀 자신이 없다. 변수가 너무 많아서 계산할 수가 없다. 다만 내가 살아오면서 느낀 바로는 그런 어, 개인보다는 이 큰 덩어리를 생각하면 대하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얘기를 쭉 써서 이게 명문이라 마르크스주의자들이 좋아해서요. 제목이 왜 사회주의인 건가? 그런 잡지에 매년 정기적으로 실어준대요. 아인슈타인의 그 글을. 근데 그 내용은 공산주의를 얘기한 거 아니에요. 왜 개인주의가 아니고 우리가 사회주의여야 하는가? 왜 대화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가? 사회 문제를. 이런 거에 대해서 본인이 자명하다고 느낀 것만 딱 분석을 해놓으세요. 그런 거 보면 식견이 더 높아요.
그러면 아인슈타인의 상대적 원리는
나중에
그런 거는 <laughs> 제가, 그런 건 이제 그, 그런 거는 이제 과학에서 나온 결론이니까. 그래서 그 상대성이랑 우리가 말하는 예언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그건 과학에서 얘기고요. 물리 법칙을 설명하다 나온 얘기라 함부로 끌어들이면 안 됩니다. 제가 이번에 주자의 옥상강의라는 강의 보시면 철학자는 함부로 과학 얘기하면 안 되고 과학자는 함부로 철학 얘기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하는 게 공부한 게 전혀 다른 공식을 연구하는데 갑자기 여기 결론을 뽑아다가 뿌리도 근거도 없이 여기다 붙여 써버려요. 과학자가 갑자기 우주는 신이 없다든가 갑자기 스티븐 호킹처럼 이것도 안 되고 또 어떤 고승처럼 갑자기 아인슈타인이 색즉시공을 증명했다고 이게 더 안 된다.
거우 스님이 되게 그 아인슈타인의 상대적 원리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걸 과학자가 들으면 뭐라고 할까요? 그러면은 좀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자명하지 않은 얘기는 안 하는 게. 제가 옥상 강의할 때 막 그 얘기할 때 서울대 물리학 박사도 저 뒤에 앉아 있었어요. 학당에 와서 공부하시는 분이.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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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과학자가 들어도 자명한 얘기를 해야 돼요. 제가 어설프게 얘기를 하면 과학자들이 들으면 어 저거는 그런 공식이 아닌데. 그리고 그러면 또 그분들이 오히려 오해해요. 그럼 불교가 또 별거 아니구나. 색즉시공을 알면 과학자들이 더 잘 알죠. 상대성 이론을 알면 더 잘 알죠. 그거밖에 없다면은 오히려 철학이 더 밉보이는 일인 겁니다. 과학자들 이거 알아? 이게 참나라는 거 알아? 이래야 과학자 어 이거는 뭐 상대성이고 뭐고 뭘 갖다 붙여도 설명이 안 돼요. 뭔 말하는지를 몰라요. 이걸 알면은 한 수 넘어가요. 그러니까 선문답이 별게 아니라 지금 이게 저 하늘의 구름이 너가 만든 거라는 거 알겠어? 그러면은 여기서 답을 아, 해야, 해야 법공을 정확하게 이해했다고 하겠죠. 저 구름은 자기 마음에 지금 들어와 있는 구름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거를 그, 이, 그 색즉시공 하나, 반야심경 하나를 이해하기도 어렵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냥 외우고 계셨지 뜻을 정확히 또, 또 제일 안타까운 게 반야심경인 게 많은 초기불교 경전 공부하시는 유명한 선생님이 또 좋아하세요. 초기불교랑 같다고.
자기 이론이 다 되죠.
예, 완전히 다른 얘기인데 <laughs> 제가, 제가 볼 때는 너무 안타까운 일을 너무 많이 봤어요. 아, 이거는 나중에 알면 확, 확, 황당한 얘기인데.
예. 다 무고지말도 다 문자 붙여가는.
근데 오늘 무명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근데 오늘 너무 신선하네요.
그래, 너무 좀 충격이고
예, 예. <laughs>
전혀
많아.
그렇게 보셔야, 그래야 법공입니다.
충격이네요.
만법이 공하다는 얘기를 하려면 흔쾌하게 내 참나의 바다에 마음법이 파도일 뿐이구나 얘기하려면 조금 더 무명이라든가 이런 그 이 사이에 벽을 두는 게 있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곧장 보고 들리고 나와 남의 모든 구분마저도 다 청정하다고 느껴보시면 참나 자리에서요. 에고는 그렇게 못 느껴요. 이 순간 지금 그대로 보살이신 겁니다. 이게 과학 알아내는 만큼 엄연한 진리입니다. 이걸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시다 보면요. 이제 그 과학자들도 결국 이 공부를 해야 돼요. 나중에. 이 공부를 해서 이 공부를 하고 과학을 보면 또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게 과학자분들도 이걸 아셔야만 우리나라에서도 노벨상 막 터트릴 수 있는 그 힘이 여기서 나옵니다. 별거 아닌데 참나 하나만 알면요. 과학을 연구하는 이렇게 안목이 달라지실 겁니다.
십이연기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안 태어날 건가를 갖다가 하는 거였어요. 우리 그게 거꾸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안 태어날 건가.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그게 초기 불교 마인드인데 대승에서도 똑같이 그 얘기를 하고 있으면 뭔가 안 맞죠.
예. 그러네. 예.
두 개는 완전히 다른 논리인데 예, 무 십이연기를 딱 얘기하실 수 있어야죠. 십이연기 즉 공이요, 공즉 연기다라는 말을 하실 수 있으면 조금 더 여기 있는 앉은 자리에서 극락입니다. 연기랑 싸우질 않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 부처고 조금 있다 무상하게 변했으면 변한 뒤는 그때 부처고 세세생생 난 이미 부처다 하는 걸 알고 사시라는 게 대승이라서요. 십이연기를 따져서 안 태어날 공리를 자꾸 할, 한다는 거는 예, 이게 그냥 십이연기는 에고가 굴러가는 공식이고 그냥 그거를 활용해야 되는 보살입니다.
그렇지요. 예. 음.
그걸 이용해서 또 다시 태어나서 또 중생을 구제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현상계에서만 벗어났다고 또 십이연기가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연계에 가서도 또 연기는 계속 일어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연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윤회를, 윤회를 거부하면 보살이 제일 마장이다. 이런 게 대승경전에는 막 써 있거든요. 특히 티벳에서 중시하는 경에는 이게 막 써 있기 때문에 달라이라마 그 존자가 강의할 때는 늘 그 얘기를 합니다. 예, 그 윤회를 미워하면 그게 보살이 제일 마장이다. 근데 거기엔 그게 다 들어있잖아요. 연기를 미워한다는 거, 무명을 미워한다는 게 다 전제돼 있대요. 그런데 이게 수철하지 않으니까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막 헷갈려서 얘기하세요. 어떨 땐 지금이 극락이라고 했다가 또 어떨 때는 빨리 십이연기를 끝내자고 했다가 이게 한 분이 모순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한 스님 입에서 두 마리 다 나와요. 그러니까 대승 소승이 혼재돼 있어서 그래요. 그 어제 일본에서 오신 수행하시는 그분도 반야심경 보고 알았대요. 소승 대승을 자기가 섞어서 이게 딱 갈라지더라는. 섞여 있던 게. 그러고 보면 다른 스님들도 지금 다 보이실 거예요. 섞여 있어요. 혼재된 채로 막 이게 섞어서 배우셔가지고 그분들도 섞어서 막 같이 쓰세요. 근데 제가 지금 추구하는 게 뭐냐면요. 저는 종교를 초월해서 하고 싶은 작업이 불교에서의 대승 철학은 이거는 진리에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기독교도 대승 철학이라는 점에서 맞고 유교도 대승 철학이어서 우리나라의 홍익사상도 대승 철학이고 대승으로 진짜 대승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종교를 초월해서 진짜 대승을 구현해버리면 소승들이 설 자리가 없게 진짜 대승을 구현한다는 게 첫째가 이 지상을 극락으로 봐야 됩니다. 다른 세상 찾는 마음이 있어서는 이 세상에 이미 불만을 잔뜩 품고 있는데 그럼 다른 중생 도와주고 싶겠습니까? 빨리 여기 탈출하자는 얘기가 나오죠. <laughs> 그게 아니고 여기가 우리 살 곳이고 내, 내, 나 있는 곳이 극락이다. 내 참나가 신이고 아버지고 참나인데 불성인데 나 있는 곳이 불국토지 다른 곳이 없다 하는 이 마음을 품으실 수 있는지. 제가 법공을 강조하는 건 이 세상을 그대로 긍정하셔야 다른 중생 도와줄 마음이 나오고 이 세계를 아름답게 꾸밀 마음이 나지 이 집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인테리어 하고 싶지 않으시죠? 야 됐어, 여기 나갈 거야. 고치지 마. 뭐 보일러 고장나 고치지 마. 빨리 탈출하자. 이게 소승 마인드인데 대승은 철학이 다른 겁니다. 아무리 초라한 집도 내가 있는 곳이 불국토다 하고 거기 같이 사는 가족들을 챙겨주는 이 자체가 그러니까 이미 부처니까 그리고 이미 극락이니까 다른 중생들을 여유롭게 도와줄 힘이 나오는 겁니다. 내 마음 이미 쫓겨 있으면요. 여기를 빨리 떠나야 되는데 그럼 나, 나머지도 못 도와줘요. 도와줄 그, 그 마음이 안 생겨요. 그래서 홍익 인간이나 요익 중생이 중생을 넉넉히 돕자. 예수님의 서로 사랑하라. 이게 답인 이유가요. 사랑할 새가 없잖아요. 이, 이 사랑도 다 업, 업을 일으킬 그 애욕이 모든 만 업, 업의 근원이다 하고 이렇게 막 사랑도 하지 말자. 내 초기병에는 그렇게 나오잖아요. 사랑하면은 마음이 괴롭나니 사랑하지도 마라. 미워하면은 봐서 괴롭나니 미워하지도 마라. 사랑하면 못 봐서 괴롭나니 되도록 처자식 만들지 마라. 계속 이 얘기만 나와요. 대승은 달라요. 그 힘든 인생도 한 번 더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힘을 키우자는 거거든요. 보살은 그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나는 살아서 내가 육바라밀 펼치는 게 내 수행의 목적이었지 열반에 들려는 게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에겐 끝없이 무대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뭐, 뭐 어디 가고 안 가고가 문제가 아닌 겁니다. 어디 내가 태어나든 지옥에 가면 지옥에서 또 육바라밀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 느낌이 좀 오시죠? 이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 대승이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느낌이 전해지지 않으면 소승과 대승이 교묘하게 섞여서 굴러갑니다. 제가 화엄경 들고 나온 이유가 다른 경전들은 더 섞여 있어요. 한참 이게 그, 그 경전을 쓰신 분이 이미 한참 섞어놔서 이걸 어디서부터 나누기도 애매해요. 그러면 그 경전이 또 깨지니까. 그래서 제가 이왕이면 제일 덜 섞인 걸 보니까 화엄경이더라고요. 화엄경 들고 얘기를 하는 화엄경은 딱 십지보살을 끝내는 게 세세생생 나 있는 곳에서 비로자나불을 드러내는 보살에 대해 노래했거든요. 비로자나불이 되자는 게 아니라 우주의 이 신성을 끝없이 구현하는 한 중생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끝까지.
그래서 이게, 이게 뭐 그 어디 태어나고 여기 태어나고가 문제가 아니고 관세음보살이 삼십이 응신으로 온 우주를 돌면서 보살행을 하신다 하는 그, 그분이 결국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무리 좋은 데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거기 안주하는 게 아니라 온 우주에 괴로워하는 중생이 하나라도 있으면 나도 괴롭다 하는 마인드로 다시 그 예수님이랑 마인드가 다 똑같아요. 예수님이 대승사상을 제일 설명 잘한 분이에요. 한 마리 어린 양이라도 나는 그 양이 구제돼야만 나도 편하다 하는 요, 요 마인드가요.
음.
이거 엄청난 게요. 대승경전 나올 때가 예수님 태어나실 때 근처라니까요.
<laughs> 그때 그러셨어.
기원 전후라니까요. 그러니까 그때 그런 사상이 지구에 탁 나온 겁니다. 저쪽에서는 예수님으로, 이쪽에서는 대승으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게 전 지구적인 우주의 비로자나불이 지금 전 지구의 성인들을 보내서 지금 전하는 메시지 핵심은 대승이 제일 고차원 얘기예요. 이걸 이해를 잘 못 하시니까 되게 소승으로 먼저 흘러요. 그래서 근데 지금 소승 대승을 섞어놔서 지금 인류가 대승경전이 나온 지가 이천 년이 됐는데 지금도 설, 납득을 잘 못 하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대승이 뭔지, 뭔 말했는지. 저는 그거를 좀 납득시켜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우리나라의 홍익사상이랑 다 똑같기 때문에. 홍익 인간 그러면 이 세상 버리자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서 서로 사랑하고 돕는 그 자체가 우주의 목적이다. 이 정도 가야 돼요. 목적이 잘 돕다 보면 극락가겠지로 있으면 안 돼요. <laughs> 내가 서로 잘 도우면 극락가겠지로 있으면 이 마음에 마음이 벌써 어떻게 좀 나 하나 살아보겠다 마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 돼요. 날, 내가 이제 이렇게 해서 극락에 가더라도 그러면 더 많은 우주에 내가 도움을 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극락을 가야 맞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대승이의 정신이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대승이 이 지구에 퍼져야 용화세계니 이런 게 일어, 이 유교에서 말한 대동세계니 이게 일어나죠. 대승 마인드 없는 분들이 리더로 올라가면요. 결국 똑같습니다. 문제가 하나도 해결 안 돼요. 살아서 그냥 육바라밀 하는 걸로 만족할 수 있는. 지금 이 순간 깨어서 내가 양심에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걸로 이걸로 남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 나는 만족한다. 이, 이게 대승입니다. 근데 소승은 도와줬으니까 빨리 업이 지워져서 열반이건 어디건 가겠지, 극락이건.
음, 열반.
다 소승의 변형된 형태예요. 극락사상도. 예, 하느님의 왕국도 소승으로 흘러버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집착하면요. 지금 교회 다닌 분들 목이 이래요. 티켓 끊어놨다고요. 아, 가족 간에도 이게 벽이 생깁니다. 티켓 끄는 사람과 못 끄는 사람. 볼 때 벌써 알로 봐요. 아, 어떻게 저 양반 나만 천국 가네. 이래가지고 무슨 예수님이 한 마리 어린 양도 구제하라는 이런 대승사상하고는 전혀 달라요. 선택받았다라는 이런 우월감, 나는 극락 간다는 마인드가 벌써 소승이라 글렀어요. 그런 분들이 사는 세계가 천국이라면요. 가면 안 되죠. 험한 꼴 당하실 겁니다. 거기 갔다가. 다 자기 하나 아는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 거. 그러니까 천국이 아니겠죠.
그래서 이 대승사상이 퍼지는 게 제, 제 사명이라면은 이거, 이거 널리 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나 깨치고 이런 거는 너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아까 제가 참나 깨친 이후 어떻게 살 거냐 해서 대승이 뭔지 정확히 설명을 못 해주면 인류는 또 잘못됩니다. 깨어났다는 우월감을 가진 사람과 또 못 깨어난 사람 간에 또 이게 험한 꼴이 펼쳐질 겁니다. 그 초기 불교에서 대승 나올 때요. 대승불교가 나온 그 원인이 동기별 아라한들이 했어요. 아라한들이 이렇게 목에 힘주고 있었어요. 오백 년을 아라한이 통, 지배해 왔는데 승가 조직을 제가, 제가 보살들은 무시하고 승가만이 성, 아라한이 돼서 열반에 들려면 출가 안 하면 안 되는데 출가 아라한들이 다 이렇게 목에 이렇게 힘주고 있으니까 보다 보다 못 볼 꼴이다 해서 들고 나온 게 대승불교. 뭔가 부처님이랑 안 맞다. 최소한 부처님은 그 주장하신 거에 좀 소승적인 게 많이 있었지만 몸으로 보여주신 건 정말 대승적인 보살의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아라한들은 보살 행도 안 해요. 근데 열반에 든다고 이렇게 힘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보다 보다 못 볼 꼴이다 해서 바-, 반박하고 나온 거죠. 우린 아라한 안 될란다. 그냥 부처되고 보살 될란다. 하고 바로 나와버리는 겁니다. 대승불교가. 그러니까 그렇게 그 시대적인 그게 있어요. 그걸 계속 압박해오는. 만약에 지금, 지금 승가만이 아니라 교회나 어느 조직의 리더들이 나만 천국 간다고 이러고 있으면요. 또, 또 뒤집어질 일이 계속 생길 겁니다. 일, 인류의 그 양심이 신성이 그만 안 둬요. 엎어버려요. 대승사상으로 다시 한번 지구가 들썩할 겁니다. 저는 거기에 일조하고 싶어요. 대승으로 들고 나오지 않으면 인류는 절대 잘못되게 돼요. 모든 성인들의 결론이 사랑하라, 자비해라, 인해라는 결론밖에 더 못 내렸는데 나 하나 살겠다, 나 하나 열반에 들겠다는 사상이 심화되면 인류가 힘들어지고요. 반대로 이제 이걸 극복해내면은 뭐, 뭐 인류가 이제 살만한 세상으로 변해가겠죠. 그래서 이십일 세기도 됐는데 기존의 그런 인류 한 몇천 년의 어떤 그런 고정관념과 편견과 욕심을 이젠 좀 떨쳐버리고 대승으로 가야지 시원하게 이럴 때가 아니다 하는 마음이고요. 저는 우주가 원한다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하는 작업들이 어떻게 설명드릴까 하면 계속 좋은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걸 보고요. 저는 스스로는 확신하고 있어요. 우주가 이제 사람들 고생 좀 덜하라고 입장을 분명히 하신 것 같다. 인과가 그렇게 된 것 같다고 확신합니다. 이런 얘기가 유튜브로 퍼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신 것만 해도 저는, 왜냐하면 저만 막 알고 있고 저만 여기 몇 명 안 되는 분하고만 얘기하고 있으면요. 제가 좌절할 거예요. 이게 안 될 일이구나 하고 할 텐데 갑자기 어떻게 알리지? 서버를 구축해야 동영상을 올리는데 동영상 얘기는 일찍부터 나왔는데 그 서버를 그 굴리려면 우리 그 자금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여력이 되면 합시다라고 했더니 하늘이 돈을 주시는 게 아니고 유튜브를 무료로 쓸 수 있게 동영상 고화질 길게 올릴 수 있게 딱 돼버렸어요.
어.
그래서 올리게 된 거예요. 안 그러면은요, 저걸 우리가 구축하려면 말이 안 돼요.
그럼 아이티 기술 발전으로 그거 된 거네요.
그쵸? 그래서 저쪽에서 하늘에서 스티브 잡스나 저런 분들한테 훈장을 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laughs> 그분들 덕에 이게 가능해진 거예요.
아, 우리도 너무 좋죠.
예, 이걸 예, 스마트폰이 또 나와야 되고요.
예, 예.
그걸 하려면 유튜브가 나와야 되고요.
음.
구글과 애플 막 이런 데서 저쪽에서 이 우주 법계가 들썩이니까 이 일이 가능해지고요. 그러니까 그냥 뚫고 나갈 수 있는 이게 생긴 겁니다. 우리가 돈이 없는 중에도 보살심은 있는데 돈은 없는데 뭘 하고 싶은데 일이 되게 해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딱 적시적시해서 이게 되는 걸 보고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일은 될 일이고 우주는 아마 크게 들썩할 거다. 대승사상으로 <laughs> 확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또 찾고 있지 않습니까? 정의니 양심이니 이걸 같이 좀 공부를 해보시죠.